오순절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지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이러한 요리사는 아니 계신지, 여러분들 집에 계심직한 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옆에서 보니까 저를 보는 것 같아요. 5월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남편 되시는 분들 가정에서 요리들 좀 많이 저처럼 하십시오. 대답을 안 하시네. 어떤 분은 첫 번째 웃으신 분이 계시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웃으신 분이 계시는데 마지막 다 털어놓을 때 몇 번째일까요? 7번 맛보고 8번째 다 봉투째 넣는 걸 보게 됐습니다. 오늘 설교가 좀 딱딱해요. 성령 강림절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읍시다 하는 내용이니까 설교가 좀 딱딱해서 조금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이런 요리사 여러분 가정에 안 계십니까? 라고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1절, 2절입니다. 오순절날, 오순절날.
오순절은 성령 강림절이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읍시다 하는 것이 오늘 설교의 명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받읍시다. 여러분, 평화의 상징 비둘기입니다. 비둘기는 어떤 평화를 상징하기도 하고 순결을 상징하기도 해요. 깨끗함을 상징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가 비둘기를 내놓았는데 비둘기는 온 수면을 날아다니며 앉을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왔어요. 근데 까마귀는 날려보냈는데 돌아오지 않지요. 왜? 동물의 사체 위에도 앉고 여러 오물 위에도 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비둘기는 앉지 않고 돌아옵니다. 첫 번째는 7일이 지나 두 번째 비둘기를 내놓았는데 돌아오지 않았지요. 아, 이제는 비둘기가 앉을 만한 깨끗한 지면이 드러나 있는가 보다라고 측량하는 내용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이처럼 비둘기는 깨끗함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비둘기가 자기 배설물도 있고 여러 지면을 앉아 먹이를 쪼아 먹다 보면 자기 몸이 더럽혀지겠지요. 그런데도 비둘기는 전혀 더럽혀지지 않는답니다. 이유가 뭐냐? 비둘기 깃털에서 다른 이물질이 묻지 않는 오일이 흘러나온대요. 그래서 비둘기를 만지면 매끈매끈하게 우리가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비둘기는 자기 깃털에서 오일 같은 청결한 오일을 스스로 나타내기 때문에 오물이 묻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비둘기는 아니지만 성령의 기름으로 세상의 오물, 세상으로부터 더럽힘을 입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역할이 성령님의 역할이다 그 말이지요. 여러분, 사도행전은 그야말로 사도들의 복음 전하는 행적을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크게는 베드로, 바울, 1장부터 12장까지는 베드로, 그 13장 이후 28장까지는 바울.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그 속에 12사도들이 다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 저는 사도행전이라 그러기도 하고 성령행전이라 그래도 틀린 말은 아닐 것이다. 왜? 사도들 전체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님을 동력 삼아 이 사도의 사명을 감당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은요, 성령 강림절인데 1장을 이해하지 않고는 2장을 해석할 수가 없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단서를 달아요. 성령이 임하시면. 여러분, 사도행전의 역사는 성령의 시작의 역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행전 1장과 2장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전환점이 사도행전 1장과 2장입니다. 오순절이 시작이 되는 건 신약의 교회가 시작됐다는 의미입니다. 신약의 교회가 시작됐다는 얘기는 제자들의 능력과 권능을 힘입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오순절이 됐다는 얘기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2장은 삼위일체 성삼위 하나님의 사역의 전환점이 된다. 2위와 3위 사이의 전환점이 사도행전 2장인 거예요. 2위는 성자 예수님, 3위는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과 2장의 차이는 2위 성자와 3위 성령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구분이 바로 사도행전 2장 오순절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은 기독교가 시작하고 있는, 아니 교회 역사가 시작되는 중요한 한 전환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역사의 출발점이 바로 오순절 마가 다락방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삼위 중에 한 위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가운데 한 위이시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꼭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건이 맨 위에 성부, 둘째 성자, 셋째 성령 이렇게 구분하고, 구약을 성부시대, 신약을 성자시대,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를 성령시대라 그렇게 국한하고 성령 하나님을 구약에 가두어버리고 성자 예수님을 신약 성경에 가두어버리고 우리 시대는 성령님만 계시다 이렇게 말하면 삼위일체 교리를 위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 때도 성자와 성령님이 계셨고 신약시대 때도 성부와 성령님이 계셨고 오늘 우리 시대에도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 성령님은 하나님의 대변자예요. 성자 예수님의 대언자이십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정통 교회마다 교회 입구에다가 신천지 이단의 출입을 금합니다라는 표식을 달아놓고 있지요. 그거 붙여놨는데도 신천지가 돌아오면 우리가 예배 방해죄로 고소할 수 있는 그런 명분을 쌓기 위해서예요. 신천지의 특징, 예배 시간 예배 안 드립니다. 사도신경도 안 해, 찬양도 안 해, 곁눈질만 해요. 누가 제일 안티 세력인가 그걸 찾아요. 여러분, 신천지의 첫 번째 이단이 뭐냐? 이만희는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보혜사는 예수님이시요, 두 번째 보이시는 나 이만희다. 요 말하는 순간 그는 이단이에요. 여러분, 보혜사는 첫 번째 보혜사, 두 번째 보혜사가 있을 수 없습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 가운데 한 위이시기 때문에 또 다른 성령은 있을 수 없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보혜사다, 이 말은 이단이라, 나는 이단이다, 이런 걸 증명하는 내용이에요. 제가 대학원에서 조직신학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정확한 분별을 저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는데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함께 계시다가 40일이 지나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열흘이 지난 다음에 성령님 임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승천하시고 10일 만에, 부활하시고 50일 만에 보혜사가 임하셨기 때문에 이 성령 강림절을 오순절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이 성령이란 의미, 보혜사라는 의미는요, 헬라 원문에 보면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파라클레토스. 이 말을 NIV 성경에는 New International Version에 보니까 카운셀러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NRSV New Revised Standard Version에는 보니까 애드보케이트라고 말합니다. 애드보케이트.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대변자. 또 다른 성경 New King James Version에는 헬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력자. 그러니까 이 보혜사라고 하는 이 의미, 그러니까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의미는요, 우리의 상담자, 그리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 우리의 대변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변인이시면서 우리의 조력자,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가 우리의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꼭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걸 또 더 어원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내 곁에 계시는 분, 나를 훈계하시는 분, 권고하시는 분, 나를 격려하시는 분, 나를 도와주시는 분. 이것이 파라클레토스의 또 다른 해석입니다. 필리핀 남부에 있는 폴로아노라고 하는 이 부족은요, 이 보혜사라고 하는 단어를 계속하여 내 옆에 서서 같이 가시는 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마치 그림자처럼 내가 가면 함께 가시고, 내가 서면 함께 서고, 내가 앉으면 함께 앉으시는 분, 이분이 보혜사라는 뜻이에요. 멕시코의 한 부족인 오토미 인디언들은요, 우리 영혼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분, 이분을 보혜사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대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님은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에요. 나와 같은 감정을, 나와 같은 느낌을 가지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순절을 우리 신학사전에 찾아보면 펜테코스트라고 기록해요. 펜테코스트. 그리스 말로 50일이라는 뜻이고요. 유대인들이 보리농사를 마치고 그 햇보리로 보리빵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절기, 이게 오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마가다락방의 120 성도들은 아마 보리 농사를 지은 다음에 햇보리로 빵을 가져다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 중에 홀연히, 홀연히라고 하는 말의 뜻은요, 국문적으로 부사의 부사, 품사 중에 하나가 부사잖아요. 이 부사인데요, 홀연히란 말은 예기치 않은 때, 계획하지 않았을 때, 능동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보리떡으로 예배드린 이 성도들은요, 성령님을 사모하지도 않았는데, 성령님을 외치지도 않았는데 성령님이 능동적으로 임하신 사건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의 사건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령의 역사는, 초대교회의 성령 강림은 순전히 은혜예요. 우리가 간절히 성령 충만을 바라서 성령을 받은 사람도 있고요, 나는 성령님을 사모하지도 않고 성령님을 외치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성령이 임하신 분도 계셔요.
우리가 삼위일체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성령 하나님. 분명히 우리가 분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역사는 우리와 동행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를 도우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성령 충만함을 입고 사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우리 명성교우들의 삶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혼자 하려면 힘이 드는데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힘이 덜 들어요. 내 혼자 가려 하니까 무서운데 성령님이 함께 가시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 성령 강림절 전까지는요, 제자들이나 초대교우들에게 두려움이 있었어요. 예수님 돌아가셨다. 이게 너무 큰 상처로 와닿아 있어요. 부활하셨지만, 부활하셨다는 소식은 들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는 했지만 왜? 죽음의 현장을 살펴봤거든요. 그러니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가 아, 골고다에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셨다 라는 상처가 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 예수님에 대한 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은 시기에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야 너희들이 유익하다. 요한복음 16장 5절로 7절에 보니까 성령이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나는 예수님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셔요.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40일이 지나 승천하심이 하신 말씀이 내가 하나님에게로 가야 된다. 왜 가야 되느냐? 7절에 나옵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는 유익하다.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스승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걸 지켜본 제자들이에요. 그 소문을 들은 초대교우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구원자이시고 우리 죄를 사하시는 분이시기는 하시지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시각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오셨던 곳으로 가신대요.
그러면 예수님이 가시면 그만 끝이냐? 아니지요. 예수님이 계시는 그 자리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에베소 5장 18절 말씀이잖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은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라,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성령 충만의 은혜를 덧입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미국 나사 우주항공국 달을 탐사했던 아폴로 7호를 기억합니다. 아폴로 우주선을 보낸 다음에 그 다음 보낸 우주선이 아폴로 8호래요. 이 아폴로 8호를 주도했던 박사님이 린드만이라고 하는 자연과학자랍니다. 린드만이라는 과학자는 원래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불신자였대요. 근데 자연과학자니까 자기가 개발하고 지금 추진 중인 아폴로 8호 프로젝트를 연구하면서 자연계를 연구하고 달까지 가는 모든 시간을 계산하면서 우주에 대하여 궁금한 걸 가졌대요. 그리고 깨달은 게 뭐냐? 아, 이 우주는 우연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다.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철저한 계획하에 이 우주가 생성됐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리고 이 린드만 박사는 원하지도 않았는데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을 계시다라고 인정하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린드만 박사가 추진했던 프로젝트 아폴로 8호가 달에 다녀온 뒤에 린드만 박사는 미 나사 우주항공국에 사표를 내요. 그리고는 신학교를 갑니다. 린드만 박사는 과학자라는 이름은 떼고 이제는 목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목회 중에 있다고 합니다. 린드만 박사는 그렇게 신앙 간증을 한답니다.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의 성령님이 홀연히 역사하신 것처럼 자기에게도 홀연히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노라고 그렇게 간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절, 성령님은 이렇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역할은 이런 역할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중요한 교훈은 세 가지입니다. 성령님의 역할이 뭐냐? 첫째, 예수님을 증언하게 하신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성령의 역할은 예수님을 증언하게 합니다.
이게 제 말이 아니고요, 요한복음 15장 26절의 말씀이에요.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그가 성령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를 증언한대요. 그러니 여러분, 성령님의 역사는 예수님을 증언하게 하는 거예요. 이 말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증언할 수도 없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내 삶을 간증할 수도 없어요. 히브리서 10장 15절 말씀 보니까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성령님은 능동적입니다. 수동적이지 않아요. 성령님은 능동적이시기 때문에 아시는 대로 스스로 움직이시는 성령님이시단 말이죠. 로마서 8장 16절에 보니까 성령이 친히, 성령이 친히 라고 말합니다. 능동적인 거잖아요. 성령이 친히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증언의 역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이 믿음이 성령 충만의 고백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 이 시대 우리가 성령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내 믿음을 이웃들에게 나타내 보일 수도 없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이란 말은요, 흘러 넘친다는 뜻이에요. 여기 물잔에 물이 제가 위에서 보니까 한 70% 정도 물이 차 있어요. 여러분들의 눈으로는 몇 프로인지 보이지 않아요. 하나도 없어도 몰라고 99%가 돼도 모르실 거예요. 근데 알 수 있는 방법은 흘러 넘칠 때, 아, 가득 채워졌구나, 이제 넘치구나. 충만이란 말은 흘러 넘친다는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 가운데 이처럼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덧입는 명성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령님의 역할이 뭐냐? 죄와 의를 알게 하는 것이 성령님의 역할이에요. 요한복음 16장 8절에 보니까 성령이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리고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성령님의 하시는 역할은요, 우리를 깨닫게도 하고 우리를 책망하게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가 뭐고 죄가 뭐냐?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시편 1편, 104편, 잠언 13편, 23편에 보니까 이런 결론이 나와요. 죄는 예수 믿지 않는 거다.
의는 예수 믿는 거다. 여러분, 행위가 올발라 의다. 여러분, 의는요 시대에 따라 달라요. 과거에는 악이었는데 현재는 선일 수 있어요. 과거에는 선이었는데 지금은 악일 수가 있어요. 문화에 따라, 시대에 따라 선과 악은 모호해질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들에게 죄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요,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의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역할이라 그 말이에요. 성령 충만 받으면 저와 여러분들은 의인 되는 줄로 믿습니다. 화이트헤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알프레드 화이트헤드라는 사람이에요. 유명한 영국의 대철학자요 수학자였습니다. 이 사람이 젊었을 때는 예수님을 잘 믿었는데 철학적인 학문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점점 탈기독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돼요. 이랬던 이 화이트헤드 박사가 나이 70에 가까운 어느 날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할머니 한 분을 눈밭에서 만나요. 눈이 억수같이 내리는 그날 화이트헤드 박사가 눈밭, 자기 집 앞 눈길에서 할머니 한 분이 눈 속에 파묻혀 뭔가 비몽사몽간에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 할머니를 구출해요. 그래서 할머니를 그 눈밭에서 구출해서 자기 집에 모셔와서 난로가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하시면서 아이고 어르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고 얘기가 시작이 됐어요. 했더니 이 할머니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이도 적지 않아 보이는데 저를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이 노파가 얘기하면서, 그래요, 신앙생활 잘 하시는지 어느 교회 나가시는지 신앙에 대한 얘기를 했더니 이 화이트헤드 박사가 말합니다. 저는 젊었을 때 잘 믿었지만 나이 들어서는 믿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이 노파가 하는 말이, 무슨 말씀을, 당신도 보아하니 얼마 지나지 않으면 나 같은 나이가 될 텐데, 아니 나처럼 이렇게 갑작스러운 일을 당하면 어떡하려느냐고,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으면 당신 이 다음에 어떻게 하려느냐고, 죽음의 순간은 다가오고 있는데 이 노파의 이 책망의 말이 화이트헤드 박사 마음에 울림이 된 거예요. 결국 이 할머니를 통한 성령님의 책망이 화이트헤드 박사를 예수 믿는 자로 돌아오게 만들었다는 그런 예화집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깨닫게도 합니다. 성령님을 우리를 자각하기도 합니다. 뉘우치게도 합니다. 때로는 가책을 느끼게도 합니다.
스콜라 철학자들은 거의 기독교 철학자예요. 스콜라 철학을 연구하던 사람들은 이 양심에 대한 신비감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스콜라 철학자들은 양심을 하나님으로, 스콜라 철학자들은 이 양심을 성령님으로 해석을 해요. 여러분, 내 마음에 양심이 있다는 얘기는, 내 마음속에 양심이 가동됐다는 얘기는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했다는 사실인 줄로 양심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양심이 찔린 겁니다. 성령님이 깨닫게 한 거지요. 성령님의 책망이 그들에게 듣기게 된 거지요. 이날에 세례받은 자의 수가 3,000명이나 되더라. 이것이 성령님의 역할이니 성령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깨닫고 잘못된 삶을 뉘우치고 양심의 소리에 성령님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령님의 역할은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대요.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역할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줄로 그렇게 깨달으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의 역할을 통하여 예수님을 증언하고 죄와 의를 알고 진리 가운데 행하는 명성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의 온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저희들도 내 속에 내재하신 성령님을 다시 한번 깨닫고 성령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님이 홀연히 역사하심을 소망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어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을 증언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의와 죄에 대하여 깨닫고 성령 충만함으로 진리 가운데로 행하는 우리 명성의 온 권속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